월세 오십 받던 집 단기 임대로 돌렸더니 월 백오십? 월세 오십 받으면 뿌듯해 하던 분이 계셨어요. 그런데요, 그 집 똑같은 구조로 남들은 월 백오십, 이백을 벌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서홈입니다. 오늘은 자가를 월세로 내놓고 있는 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예요. 사실 그 방식 이미 수익 구조는 구식입니다. 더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왜 옛날 방식을 고수하시나요? 월세 오십 받는 집 연간 수익이 육백 정도 됩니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그런데 연간 수익 천만 원으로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위치도 괜찮고 컨디션 조금만 정비하면 하루에 칠만 원 이상 받아도 월 백오십이 넘습니다. 월세 대비 수익률 세 배, 게다가 전세 월세는 세입자 리스크가 있죠. 그래서 나가라고 해도 안 나가고 버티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해요. 버티고 명도소송을 하는 집주인들이 괴로워하고 있는데요. 수리비도 본인이 부담해야 하고 보증금 떼일 걱정까지 하고 있죠. 그런데 법이 점점 세입자가 갑, 집주인이 을이 되도록 만드는 거 아시죠? 임대차법이 강화될수록 집주인은 더 힘든 시절이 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계약이 끝났는데도 안 나가고 버티는 사람들, 참 이상한 사람들이죠. 자주 일어나는 일은 아니지만 이 사람들이 왜 전월세 계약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안 나가고 버틸까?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셔야 해요. 세입자가 버티는 이유는 뭘까요? 간단한데요. 바로 갈 데가 없어서예요. 다음에 갈 집이 없거나 날짜가 안 맞거나 돈이 없거나 그런 이유죠. 그럼 분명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도 계시겠죠? 단기 임대도 당연히 그런 리스크는 마찬가지 아닌가요? 계약이 끝나도 안 나가면 어떡해요? 제가 참 많이 받았던 질문인데요. 당연히 그럴 일 백 퍼센트 없다고 제가 단언을 할 수는 없죠. 이상한 사람은 항상 있으니까요. 전국에 몇 명은 그 일을 겪어보셨겠죠. 하지만 전월세보다 절대적인 숫자와 비율이 훨씬 낮을 거라고 봅니다. 당연히 저도 겪어본 적 없고요. 그 이유는 단기 임대는 말 그대로 임시 거처라는 이미지가 강해서인데요. 계약이 끝나고 돌아갈 집이 있는 사람들이 계약을 하는 게 바로 단기 임대입니다. 그리고 그런 논리에 걱정을 하는 사람은 에어비앤비도 바로 예약이 다음 있는데 손님이 안 나가면 어떡해요? 그리고 호텔도 마찬가지죠. 다음 예약이 바로 있는데 손님이 안 나가면 어떡하죠? 그런 걱정하시면 단기 임대는 시작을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단기 임대는 어플을 통한 고정된 단기 계약, 보증금이 생성되어 있고 삼삼케어나 리브애니웨어 같은 보상처리 보험도 가입이 됩니다. 씨에스 할 것도 별로 없고 잘하면 후기 타고 장기 손님 유입이 되기 때문에 몇 개월간 청소할 일도 신경 쓸 일도 없고요. 수익과 안정성 모두 잡는 방법이 단기 임대예요. 심지어 전월세 바뀔 때마다 내야 하는 복비도 어플을 통해 줄일 수가 있죠. 제 수강생 분 중에 아파트를 낙찰 받으신 분이 계신데요. 월세 오십오에 세를 놓고 그럭저럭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셨어요. 그런데 갈수록 월세를 받으면 이자를 다 커버하지 못해서 고민이 많으셨어요. 월세를 받아도 매달 나가는 고정비가 힘드셨던 거죠. 그런데 저와 상담을 받고 단기 임대로 전환했습니다. 기존 월세 오십오만 원이었는데 단기 임대 전환 후 첫 달 수익이 백육십이만 원이었어요. 이 개월 차에는 고정 게스트가 장기 유지되면서 풀박이 찾고 백팔십삼만 원이었습니다. 자가에서 삼삼임대 돌리는 것만큼 짭짤한 것은 없어요. 그리고 특히 힘든 허들인 전대차 단계를 생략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좋은 장점이죠.
단기 임대 아파트 수요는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보통 아파트 월세 백만 원은 넘게 받고 계실 텐데요. 이걸 단기 임대로 하면 삼백만 원 받을 수 있어요. 안 믿기시죠? 거짓말 같죠? 제가 한 사례를 가져왔습니다. 하남시 감이동에 있는 감일 한라 비발디 이 차 신축 아파트 방 두 개짜리 사십육 제곱이 있어요. 이게 실평수 열네 평이라 큰 편은 아닌데요. 감이동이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남들이 다 생각하는 역세권도 아니고 버스 타고 나가야 합니다. 가장 가까운 올림픽 공원역이 직선 거리로 삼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고요. 삼 대 업무지구랑 가까운 편도 아니죠. 가보면 주변에 대형마트나 번화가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런 곳에도 수요가 있을까 궁금하시죠? 네이버 부동산에서 월세 시세를 한번 볼게요. 월세가 오천에 백육십입니다. 그런데 이걸 단기 임대에서 얼마에 받고 있는지 아세요? 주에 칠십만 원입니다. 사주로 하면 이백팔십만 원, 풀로 한 달 차면 삼백만 원이 넘겠죠? 그런데 여기에 관리비와 청소비는 따로 받고 있기 때문에 매출로 따지면 삼백만 원이 넘는 겁니다. 그럼 단순 계산해도 두 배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당연히 예약은 잘 들어오고 있는 걸로 보여요. 내가 월세 받는 집주인이라면 이런 걸 하셔야 돼요. 돈을 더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왜 도대체 왜 안 하시나요? 물론 내가 이런 곳에 전대차 받고 열어도 정말 좋습니다. 서서홈만의 더 구체적인 저의 경험과 노하우를 알고 싶으시면 유월 이십구일 일요일 강남역 원데이 클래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